매일 아침 달걀, 우유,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세 가지 식품의 숨겨진 진실을 알고 드시면 더 건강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먼저 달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달걀은 고단백 식품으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지만 일반 농장에서 생산된 달걀에는 항생제와 성장 촉진제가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 선택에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달걀 과다 섭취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건강하게 달걀을 드시려면 난각번호 1번이 새겨진 무항생제 유정란을 선택하세요. 또한 달걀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소화에 좋고 삶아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우유입니다. 우유가 칼슘이 풍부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우리 몸에 잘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뼈에 있는 칼슘을 빼앗아갈 수 있어요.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우유가 소화불량과 복부팽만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유방암과 난소암과 같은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 특히 여성분들에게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는 유기농 우유나 두유, 아몬드 우유와 같은 식물성 대체 음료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입니다. 커피는 많은 분들에게 활력을 주지만 그로 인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신경계를 자극해 각성 효과를 주지만 이로 인해 수면 패턴이 깨지고 장기적으로 불면증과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요. 또한 커피는 위산을 자극하여 위장장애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는 임산부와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께 특히 주의가 필요하며 하루 섭취량을 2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를 꼭 드시고 싶다면 필터 커피를 선택하고 하루 한두 잔으로 줄여보세요. 이처럼 달걀, 우유, 커피에 대해 알고 드시면 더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식품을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식단으로 영양가 있는 식습관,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요. 감사합니다.